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382장 우리 함께 또 찬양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늘 저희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붙잡으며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기도의 제목이 주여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 위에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12장입니다. 잠언 12장 14절에서 마지막 28절까지 보겠습니다. 말씀을 28절까지 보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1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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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방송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지켜가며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며 또한 모든 여러분의 계획 속에서 함께 적용해서 나아가는 여러분의 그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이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방법들이 다양할 수 있겠지만 어떤 과학이나 또 어떤 세상 지식이나 어떤 책에서나 이렇게 찾아보며 또한 언론이나 이런 모든 미디어를 통해서 그런 지식을 얻을 수도 있겠고 지혜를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쉬운 지혜로운 삶이 되고 또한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지켜주시고 돌보심 속에서 우리가 인도함을 받을 때 여러분의 삶은 넉넉하고 풍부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우리가 또 말씀을 읽었지만 사람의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이 족하며 그 손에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 이 말로 인해서 그 복에 기록이 되어질 것이고요. 그 손에 행하는 대로 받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또한 자기가 손을 놀리며 발을 움직이며 자기의 모든 것이 피와 땀을 흐르며 정성을 쏟을 때에 당연히 복이 넘치게 될 것이고 그 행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입에서는 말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 행한 대로 실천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하는 모든 일이 옳은 줄로 생각하지만 그 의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지혜로 인해서 살아가야지만 그 자기 모든 것이 옳다는 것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미련한 길은 어둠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나 마찬가지 될 것이고요. 미련한 자가 행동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참거나 또 억제하지 못하고 지혜로운 것인 양 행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미련한 자는 그 말로 인해 또 자기 행위로 인해서 자기들이 옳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늘 절제하고 자제함 속에서 어떤 공격 속에서도 강함을 나타낼 때 진정한 주님께 기뻐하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주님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것인지요. 저 자신도 그렇고 참 실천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왜냐하면 많은 생각과 또한 많은 미혹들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 바라보는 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다 견디고 이겨내면서 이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것은 가정에도 그렇습니다. 불쑥불쑥 튀어나오죠. 여러분도 그런 상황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걸 절제하고 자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고 불쑥 튀어나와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상처를 주는 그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회개하고 돌아섭니다. 당장 분노를 나타내며 선한 말과 행동을 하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삶 속에서 내 자신이 분노를 일으킬 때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비아냥거리고 수치를 당하기도 하죠. 다른 사람들에게 칼로 찌른 듯이 거친 말과 행동을 하여 어떨 때는 생명까지 위태롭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람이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내 마음을 돌아보게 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한다는 것인지요. 우리가 진리를 따르며 행동하는 의인의 입은 참고 기다립니다. 주변 상황을 살피면서 지혜로운 말로 인해서 상대방을 위로하며 필요한 양약과 같이 그들에게 기쁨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순종하는 자에게 지혜롭게 어떠한 말 속에서도 절제하는 자제할 수 있는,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내 생각과 내 모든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라. 이처럼 진실한 말과 행동을 일삼는 의인의 삶은요, 영원히 생명이 보장되어 있고 보존되어 질 것입니다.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들, 생각하고자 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때 영원히 우리는 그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고요. 또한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깊은 수렁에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은 그 입으로부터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 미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늘 지혜로운 삶을 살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 속에 내 삶이 영이 이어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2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악인의 삶은 거짓 입술에서 나오는 악한 말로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기에 여호와께 미움을 받게 되는데, 그 반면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지혜가 더하기에 부지런한 손놀림으로, 열심히 손놀림으로 해서 내 삶이 가득 채워지는 것, 내 복이 가득 채워지는 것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잘하였다 칭찬받음에 우리는 기쁨의 시간들이 내 삶을 이어진다는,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의 그 지혜로운 말씀 속에서 내 삶이 계획되고 그 지혜로운 말씀 속에 내 입이 정제되고 내 마음의 생각과 내 행동들이 절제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본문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근심이 많아 한숨만 가득 찰 때 번뇌하게 되는 것, 마음은 더욱 외롭고 쓸쓸한 자기 정말 삶의 그 길이, 그 인생길이 늘 쓸쓸하고 외로운 길이 되어질 것입니다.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죽게 만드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근심 속에 살아간다면 얼마나 정말 그 무거움이 더할까요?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무게라는 것은, 그 근심의 무게라는 것은 너무너무 힘들어. 어깨도 제대로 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의 말씀으로 이 근심을 바꿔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내 모든 근심은 다 털어버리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가벼워질 것이라는 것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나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기쁨이요 감사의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디까지 왔는지, 우리의 계획하는 모든 그런 삶의 계획들이 어디까지 이루어졌는지 돌아본다면 우리는 2023년도 이 마지막 12월 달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풍성하게 풍부한 그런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는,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는 이 12월 달이 되어질 것이라는 것. 그래서 저는 늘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도 그렇고 내 자신이 돌아보는 그 인생의 삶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 삶이, 저의 삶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26절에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8절에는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의인의 그 삶, 이웃에게 생명으로 인도의 그 인도자가 되어질 것이고요. 사람의 생각은 말로 드러나고 말로 행동은 표현이 되어지고 어떤 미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기는 자신의 마음대로 말하고 자신을 위해 행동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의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악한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로 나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위안을 줄 것이고요. 다른 이들에게 아픔을 감싸주는 그런 의인의 삶을 살아가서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은 죽음이 없고 사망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자, 의로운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며 내 삶을 돌아보며 점검해 가는 것. 그리할 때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는 삶. 그래서 어떤 말과 행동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마음의 그 묵상이 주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나아가는 삶이 정말 아름답고 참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봅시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님께 기뻐하는 삶을 올려드리는 것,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내 주변에 또한 필요한 모든 곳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귀한 삶이 되시길 원하면서 우리의 생각과 말에 주의 사랑이 은혜가 담겨지길 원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전해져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삶의 자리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내 말과 행동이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올려드리는 찬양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재성 장로님 주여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또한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아픈 부위부위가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또한 성령님의 그 강한 빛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아버지 회복되게 하시고 치료 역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알고 계시오니 모든 것 아버지 회복되기를 원하며 살아 영광 돌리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 가운데 회복되는 귀한 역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김드려 권사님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옆에 간호할 때마다 힘들고 어렵지만 잘 견디며 아버지 회복의 역사가 또한 위로의 역사가 사랑의 역사가 하나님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귀한 친구교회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기쁨과 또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면서 응답받길 소망합니다.